자, 저기 구나무다, 구나무. 이십 일만 참자, 이십 일만. 목록길 구난. 이제 여름에 이제 사람들 놀러 다니고 해봐. 이제 빨리 와라. 답 안 나온다. 지금 결론은 오백만 원 돈짜리를 여기로 버리는 건데, 그 오백만 원을 저쪽에서 내 거를 하려면 기사 하나를 둔다고 했을 때 기사 월급 사백, 사백오십 만들고 다 차 유지비하면 그건 현상유지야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빛 좋은 살구지. 여기에서 후진으로. 예, 안녕하세요. 아니, 여기 비포장을 왜 들어가셨대요?